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미국 PXG 정품 직구를 도와드리고 있는 유튜버 미국행복남 인사드립니다. 예, 네. 먼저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이번 영상은 현재 PXG에서 가장 비싸죠. 가장 비싸고 가장 멋진 Gen7 BLE 풀백 언박싱 영상입니다. 네, 이게 BLE라고 하면은 이제 모르시는 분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Gen7 풀백이 있고 그리고 Gen7 이제 BLE 풀백이라고 있는데 BLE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블랙 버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언이랑 이제 웨지를 이제 블랙 헤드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패키지인데요. 그만큼 이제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네, 먼저 오늘 촬영을 협조해 주신 EHW님 감사드립니다. 네, 이분은 저에게 Gen4 때부터 풀백을 구매하신 분이시고, 현재 인도네시아 쪽에서 이 파견 근무를 하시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외화벌이를 열심히 하시는 아주 멋진 분이십니다. 네, 제가 한국에 계신 이 지인분에게 이거 전달을 드리면 EHW님에게 이제 따로 이제 전달해서 받으시는 그런 스마트한 방법으로 진행하고 계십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 빵빵한 스펙으로 Gen7 BLE 풀백을 구매하셨는데 제가 벌써 기대가 됩니다. 이거 세팅하면서도 입이 막 벌어집니다. 이거 장난 아니에요. 예, 거기에 이 디럭스 하이브리드 스탠드 백으로 업그레이드까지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가까이서 촬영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PXG 판매자가 아니지만 여러분께서 PXG 직구를 이렇게 잘 하시도록, 편하게 하시도록 도와드리는 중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상담부터 받는 그날까지 끝까지 잘 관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광고는 여기까지 하겠고, 자, 그러면 스펙부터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료화면이 나갈 예정입니다. 네, 그립은 모두 standard 사이즈로 하셨고, 그 윈사의 드라이텍 웹 dark gray로 모두 업그레이드 하셨습니다. 이거는 한 채당 10불밖에 안 들어서 제가 자주 추천드리는 그립입니다. 이게 embossing이 있어서 조금 이제 좋아요. embossing이 살짝 있고 손에 이제 부상 방지도 있고, 그리고 이게 쫀득쫀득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힘을 더 <laughs> 주는 그런 좋은 그립입니다. 네, 드라이버는 블랙옵스 드라이버 9도로 하셨고, 샤프트 강도는 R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샤프트는 미츠비시사의 텐세이 AV X-링크 블루 R로 선택하셨습니다. 저도 이 샤프트와 같은 모델의 샤프트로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이 샤프트가 막 쉬운 초보자용 그런 샤프트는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PXG 이제 stock 샤프트 중에서는 가장 이 성능 면에서 좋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난이도가 조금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대신 스윙이 잘 되면 이 방향하고 거리가 정말 잘 나오는 정말 좋은 샤프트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샤프트를 이제 매니저한테 이제 피팅을 받고, 제 친구 PXG 매니저 친구한테 피팅을 받고 이 샤프트를 추천받아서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네네. 다음으로 이 페어웨이는 이 잘 안 치시고 이미 갖고 계신 페어웨이가 있으셔서 이번에 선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도 스마트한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는 블랙옵스 하이브리드 19도와 22도 선택해 주셨고, 샤프트는 이 드라이버랑 맞췄죠. 미츠비시사의 텐세이 AV X-링크 블루 75R로 하셨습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항상 이제 추천드리는 샤프트 중에 하나로, 이걸로 이제 하이브리드를 치실 때 난이도는 조금 있지만 잘 맞으면 정말 이 맛에 골프한다라고 느낄 정도로 좋은 샤프트입니다. 네, 아이언은 최신작이면서 가장 멋진 Gen7 0311P 블랙 아이언으로 5번부터 G 갭 웨지까지 하셨습니다. 이번에 나온 이 Gen7 아이언은 이 기존의 Gen5, Gen6와는 이제 조금 차원이 다른 이제 완벽한 좀 완성형 아이언이라고 개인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Gen5, Gen6도 이제 새로운 도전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이 Gen7 아이언은 이 Gen5하고 Gen6의 조금 이제 부족한 면을 완벽하게 보완한 정말 완성형 아이언이 탄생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행운의 넘버 <laughs> 7이기도 하고요. 샤프트는 그라파이트지만 스틸 같은 명품 샤프트, Steel Fiber Private Reserve 95S로 선택하셨습니다. 이 드라이버 우드 util을 R로 하고 이 아이언을 이제 그라파이트로 하시면서 S로 하시는 거 정말 스마트한 방법이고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웨지는 이번에 새로 나온 슈가대디 3, 슈가대디 3입니다. 3 블랙 웨지로 52도, 56도, 그리고 60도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Bounce는 모두 최근에 새로 나온 S그라인드 10 bounce로 하셨습니다. 기존의 슈가대디 2도 상당히 많은 인기를 누렸고 현재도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이 스핀, 예, 스핀이죠. 스핀 면에서 타 브랜드를 그냥 압도할 정도로 놀라운 스핀을 가지고 있어서 웨지계에서는 넘버원이라고 현재 합니다. 이 슈가대디 3는 이런 모든 면을 이제 슈가대디 2에 있는 좋은 면을 다 업그레이드 시켜서 완성형 웨지로 이번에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샤프트는 아이언과 같은 명품 샤프트 스틸 파이버 프라이빗 리저브 95S로 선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퍼터인데요. 와, 이거 퍼터도 블랙으로 맞추셨습니다. 이 얼마 전에 나온 라이트 아웃이라고 해서 새로 나온 이제 블랙 퍼터가 시리즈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배틀레디 2 라인에 클로저 블랙 선택을 하셨고 샤프트 길이는 34인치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무려 퍼터 샤프트도 M16 블랙 샤프트로 하셔서 완전 모든 것을 블랙으로 맞추셨습니다. 그립은 PXG 피스톨 1 퍼터 그립으로 하셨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백을 최근에 이제 출시된 PXG 디럭스 하이브리드 스탠드백 블랙으로 하셨습니다. 이게 굉장히 dark하면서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안에 마감까지 완벽하고 제가 이것으로 이제 완벽한 블랙이 합이 맞춰진 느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백문이 불여 일견이죠. 가까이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고싱! 네, 먼저 이 디럭스 이제 블랙 하이브리드 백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천천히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원단 자체를 좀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이게 이 안에가 다 이 고급 세단 세모라고 하죠. <laughs> 예, 그걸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보시면 하나하나 이렇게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는 이제 사은품 모자랑 이제 골프공이 들어있어요. 그것도 있고요. 다 사은품 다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정말 잘 만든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요 하나하나 이런 문양 왜냐하면은 사실은 이게 디럭스 하이브리드 백 수준 되면은 이제 짝퉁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짝퉁이랑 비교를 하시라고 제가 조금 더 세밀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PXG의 또 요 자석, 야, 이 자석으로 만든 이 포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골프공을 잔뜩 넣으셔서 해저드에 빠지셔도 그냥 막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여기도 이제 다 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조금만 더 돌릴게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 반대편은 이렇게 돼 있는데 위에서 이렇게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완벽한 블랙의 이제 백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 안에는 조금의 이제 이런 충격 완화 이제 박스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는 하이브리드 디럭스 백 보여드렸습니다. 블랙입니다. 네, 오늘 시간이 많은 관계로 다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블랙옵스 드라이버에 이게 함께 오는 이제 헤드 커버입니다. 이 안에는 이제 극세사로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겉에도 너무 딱딱하지 않은 그런 이제 소재로 가죽으로 되어 있는 드라이버 헤드 커버입니다. 이렇게 블랙옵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하이브리드 블랙옵스인데 이제 요것도 이제 안에 극세사 마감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가죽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가면 이게 이제 배틀레디 2 이제 퍼터 커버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가죽이 조금 이제 폭신하면서 조금 단단해요. 그리고 이렇게 블레이드 이제 퍼터 커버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여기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아우, 이게 이 정도로 자석력이 셀 정도로, 그리고 마감도 잘했죠. 자석이 너무 이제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는 퍼터 커버 보여드렸습니다. 짠. 네, 드라이버부터 가까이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블랙옵스부터 제 얼굴이 비출 정도로 반딱반딱하게 만들었습니다. 요 위에 헤드 캡 보이시죠? 그리고 페이스는 이렇게 생겼고, 이건 진짜 쳤을 때 대포 <laughs> 소리가 난다고 해요. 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번에 나온 블랙옵스 시리즈가 정말 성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블랙옵스 드라이버가 막 이렇게 어려운 채는 아니라고 해요. 이게 관용성도 좋고 거리도 잘 나오고 방향도 좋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PXG 하이브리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죠. <laughs> PXG에서 하이브리드 제일 좋아합니다. 예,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제가 비출 정도로 이렇게 이제 반짝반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돌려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위에서 보면 또 이렇게 반짝반짝 쭉 이렇게 보입니다. 네, 예, 블랙옵스 하이브리드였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배틀레디 2 라인의 블랙 퍼터 클로저입니다. 이거는 이제 왜 블랙인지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요 면 자체가 이제 다 블랙으로 나왔어요. 클로저, 그리고 페이스도 이제 피라미드 형식인데 블랙이죠. 지금 보이시죠? 블랙. 그리고 위에서 보면, 야, 이게 정말 요번에 작정하고 만든 이 블랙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 hosel은 이제 plumber's neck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네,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 퍼터는 사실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에요. 언제든지 봐도. 그리고 좀 더 보여드리면 여기 놓고 이렇게 샤프트가 이게 원래 실버죠. 근데 여기 요 라인 보이시죠? 요게 이제 M16 샤프트인데 이 카본 형태로 좀 만들어서 조금 더 진동을 줄여가지고 뭔가 떨림으로 인한 이제 정확도가 떨어지는 거 좀 잡았다고 해요. 그리고 요거 블랙입니다. 다 완전 블랙이에요. 자, 끝까지 가겠습니다. 야, 이 그립까지. 그리고 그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피스톨 1인데 이게 뭐가 차이냐면 이게 스트레이트가 있고 이 끝이 약간 이렇게 올라가죠. 손잡이, 손이 더 편하게 하기 위해 올라간 요 피스톨, 요거 이제 요즘에 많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다시 한번 볼게요. 정말 이뻐요. 클로저. 지금까지 배틀레디 2 클로저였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최근에 나온 Gen7 아이언 블랙입니다. 제가 이제 7번 아이언 좀 들고 나왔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각도를 여러 가지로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휴, 보이시죠? 요번에 이제 나온 이제 Gen7 아이언은 조금 더 가볍게 만들었다고 해요. 좀 더 가볍고 이제, 가벼운 게 아니라 좀 얇게, 좀 더 얇게. 무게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각 시리즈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 무게추가 이제 요게 있고 요 바깥에 이거 타이타늄으로 만든 소재입니다. 그만큼 조금 더 중량을 더 가볍게 하고 해갖고 밸런스에 좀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해요. 그리고 텅스텐이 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에 좀 밖에 나와 있던 텅스텐은 조금 더 깔끔하게 안에다 넣었다고 해요. 그래갖고 요렇게 생긴 Gen7 블랙 보고 계십니다. 네, 이쁘죠? 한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이제 빛을 좀 바라면서 짠.
자, Gen7 블랙 아이언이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슈가대디 3입니다. 슈가대디 3예요. 최근에 나온, 거기다 블랙입니다. 야, 이게 보이시죠? 60도 일단 갖고 왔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디자인이 조금 기존이랑 좀 달라졌죠? 비슷하면서도 요 홈이 좀 파여 있는 좀 다른 점이 있어요. 그래갖고 슈가대디 사실 2 자체도 좋은데 이 3까지 나올 줄은 전 요번에 예상 못했어요, 사실은. 근데 슈가대디 3까지 나왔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게 그렇게 스핀이 좋아요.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사용하면서 골프 스코어는 안 좋지만 가끔 이 그린에다가 그냥 팍팍 꽂을 때가 있어요. 땅 파먹으면서 그때 희열을 좀 느끼죠. <laughs> 네. 이상 슈가대디 3 블랙이었습니다. 네, 짧게 이제 샤프트 좀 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새로 나온 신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원래 AV Low라고 하는 모델이 나왔었는데 요번에는 AV X-Link라고 조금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디자인만 바뀐 게 아니라 이 성능이 조금 더 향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프로 매니저나 아니면 이제 피팅 매니저들이 많이 추천해 주는 샤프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게 막 쉬운 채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오래오래 좀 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술력이 들어간 샤프트 중에 하나입니다. 예, 미츠비시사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명품 샤프트죠. 스틸 파이버 Private Reserve I95. 이게 이제 그냥 스틸 파이버는 블랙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약간 한정, 완전 한정은 아니죠. 근데 약간 한정된 느낌으로 현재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을 이제 맞추시고 싶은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그냥 그라파이트를 하자니, 블랙 그 샤프트는 그라파이트 많아요. 근데 그냥 그라파이트 하자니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 스틸의 강성이 들어간 그라파이트, 이 스틸 파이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네, 그리고 옆에 있는 요 빼먹을 수 없죠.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거, 한 채당 10불밖에 안 들어요. 그리고 그립 교체 비용도 안 들어요. 이 그 트라이텍 랩 다크 그레이, 이게 이제 라운드 이렇게 좀 이렇게 꼬인 형, 요렇게 되어 있는 형이 있고 아닌 게 있는데 보통은 요걸 많이 해요. 그래서 이게 쫀득쫀득합니다. 이 소리 들리시죠? 이게 쫀득쫀득하고 약간 엠보싱이 조금 있고, 그래서 요거 손의 부상도 줄여주고 이런 그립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네, 최근에 출시된 완성형 젠7 블랙 풀백이었습니다. 이 모두 샤프트까지 블랙으로 맞추시고, 그리고 가방까지 완전 블랙으로 맞추셔서 이 단일된 디자인은 어딜 가나 주목받고 인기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HW님, 즐거운 골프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외에 계시면서 이제 PXG 이제 풀백을 가지고 싶은데 참 어렵다고 해요. 타지에서는 이제 구하기가. 그런데 이렇게 한국에 계신 지인을 통해서 이제 한국에 들릴 일이 계시거나 또는 그분이 이제 거기 타지에 들리실 일이 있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전달받는 방법으로 이제 구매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한번 이렇게 저를 통해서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네, 그러면 오늘도 한번 외쳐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나이스 샷! 네, 그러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